스마트워크를 위한 원노트 활용에 대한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정 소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원노트에 대한 강의니까 원노트가 뭔지는 알고 해야겠죠. 아마 이 강의에 오신 분들은 원노트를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그리고 인터넷상의 많은 자료 등의 다양한 형태가 정보로 또는 자료로 있죠. 이거를 한 곳에 저장하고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사람들과 이 자료를 저장 같이 함께 공유하고 편집하고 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한 대의 피씨 또는 한 대의 태블릿, 한 대의 모바일에서만 사용을 하면 계속 복잡하게 왔다 갔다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 대의 아이티 기기를 쓰더라도 동기화를 통해서 마치 하나에서 이용하는 것과 같이 쓸 수 있는 디지털 방식의 노트, 즉 전자필기장이 바로 원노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뭐 에버노트라든지 다양한 전자필기장 앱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전자필기장 앱 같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를 한 전자필기장 앱이 바로 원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떤 교육 내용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요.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원노트 과정 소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워크에 왜 원노트를 사용을 하면 편리해질까라는 걸 살펴보고요. 업무 및 개인 원노트 활용 사례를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원노트를 소개해드리고 실제로 원노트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쓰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스마트워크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내용을 강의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배워볼 것들은 요런 내용들인데요. 이 내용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바로 스마트워크에 내 업무를 적용을 해서 스마트하게 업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만들고 삭제하고 보호하고 공유하고 뭐 서식 파일도 이용을 해보고 여러분 피씨에 설치되어 있는 오피스 프로그램하고 연동해서 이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다양한 내용이나 뭐 정보를 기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자동계산, 태그 활용, 음성 녹음, 비디오 녹화, 그리고 유튜브 많이 보실 텐데요. 영상 가져오고 이렇게 정리된 거를 검색하고 캡처하고 백업하고 내보내고 요런 교육 내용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